설소장TV.
안녕하세요. 설소장티비의 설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조금 특별한 곳에 와 있습니다. 전원주택도 아니고요, 토지도 아니고요, 시골집도 아닙니다. 꿈과 희망이 가득한 근린생활 시설 앞에 와 있는데요. 바다뷰가 멋지게 펼쳐져 있는, 장사도 아주 잘 되고 있는 커피숍 앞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바닷가 앞에 이런 나만의 작은 커피숍을 가지고 싶으신 게 로망이라고 많이들 문의를 해 주시던데요. 오늘 딱 그곳에 와 있으니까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매매 금액을 알고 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매 금액은요, 이렇습니다. 근린생활 시설의 특성상 오늘은 현장 소개를 제외하고요, 바로 일 인칭 시점으로 계속해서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함께 가실까요?
노란색 동그라미가 오늘의 건물입니다. 이곳은 경남 거제시 일운면 망치리라는 곳인데요. 떠나요 둘이서. 바다뷰가 멋진 곳, 전망이 멋진 곳, 야경도 멋진 곳. 오늘은 긴 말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해수욕장 인근에서 베이커리 카페 운영으로 연매출 사억 이상의 수익을 내는 곳입니다. 좋은 분과 인연이 된다면 주인분께서 영업 노하우와 레시피까지 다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검색만 해보셔도 이곳의 명성과 인기를 쉽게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성업 중인 곳이기에 설소장과 꼭 통화 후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진 상사화꽃 아시나요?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구경하러 오신다면 상사화 꽃길도 걸어보시고 커피 한잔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휴양지와 관광지의 느낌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이곳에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바다와 커피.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카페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천십팔 년 사용 승인된 이 층 건물입니다. 일 층 서른한 평, 이 층 스물두 평으로 총 오십세 평의 면적입니다. 일 층은 유럽의 느낌으로 화이트와 원목 느낌의 인테리어가 모든 곳이 포토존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기자기한 소품까지 감성적인 공간입니다. 이 층은 썬룸 형태의 베이커리를 만드는 공간과 뻥 뚫린 바다뷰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외부 테라스 공간까지 알차게 바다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인기 있는 곳은 이유가 있네요. 오늘 이곳은 근생시설 허가가 되어 있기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카페를 계속 운영하시는 방법, 아니면 힙한 한식, 퓨전 한식집으로의 변경도 추천드립니다. 내가 운영하는 가게에 손님들께서 줄 서서 기다리는 행복한 비명이 절로 나오는 명당이 되지 않을까요? 이어서 토지 경계 및 외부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탑! 보전관리지역 속 토지는 백삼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 한 필지, 농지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인데 휴게음식점, 자연 취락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기에 가능합니다. 또한 농지 세 필지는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지정되어 있기에 소유권 이전에 어려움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주차는 카페 앞 전용으로 열 대 이상 가능하도록 해두었습니다. 노키즈존으로 운영을 하셨으며 관리 상태 좋습니다.
카페 내부는 유럽 느낌, 카페 외벽은 하얀 벽과 파벽돌로 고급스럽습니다. 외부 정원은 벽돌 담장을 경계로 하여 새로운 세계로 이동하는 느낌과 더불어 동남아로 여행 온 듯한 느낌을 주도록 꾸며 두셨는데요. 카페 한 곳에서 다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하나의 소품까지 포인트가 되어주는 이곳에서 빵과 커피, 그리고 손님들이 주는 행복으로 평범했던 일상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연매출은 확인 가능합니다. 입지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 통영 아이씨 사십오 분 거리입니다. 서부산 한 시간 이십 분, 창원 한 시간 삼십 분, 거가대교까지는 사십 분 거리입니다. 가까운 생활권은 일운면 소재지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차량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남 거제시 일운면 망치리에 위치한 바다 조망과 함께하는 베이커리 카페 소식 잘 보셨나요? 제이의 인생계획을 준비하신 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유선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